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니어프로토콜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니어프로토콜 지금 이천육백육십 원. 자, 오늘 같은 경우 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는데 최근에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초반에 영상 찍어드린 부분 이런 부분이었어요. 자, 이런 부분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삼백육십 선을 점진적으로 다가오면서 매물대 소화를 해주는 모습이 너무나도 좋다. 거래량까지 터져주고 있으니 점진적으로 추가적인 상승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요때 말씀드린 가격이 이천 원이었어요. 지금 얼마까지 올라갔었다? 삼천 원까지 올라갔었다. 불과 이 주 만에 오십 퍼센트의 완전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죠. 요때도 제가 말씀드린 거 아주 쉽습니다. 자, 칠 일선, 칠 일선 올라탈 때부터 깨질 때까지 쭉 지켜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요때 칠 일선 타자마자 단 한 번도 깨지 않고 미친 듯이 올라갔다. 너무나 편한 매매 아닙니까? 주식 같은 경우는 위아래 막 깨면서 세력이 이상한 십이 물량 발행해가지고 미친 듯 점상 올렸다가 거기서 깨거나 다시 투매 보내고 난리잖아요. 그런데 우리 비트코인 현물 같은 경우는 너무나 안정적으로 추세를 잘 타주고 있다 이거죠. 그래서 오히려 매매하시기 너무나 편하다. 욕심만, 욕심만 던다면 일주일에 삼십 퍼센트씩 먹을 만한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너무나도. 그렇기 때문에 장기 투자하시기도 지금 위치 좋은 코인들 너무나 많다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니어 프로토콜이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바로 월봉상, 주봉상 차트 보시면서 일봉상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큰 거에서 작은 거로 세부적으로 보라고 말씀드렸죠. 자, 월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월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상장빔 쏘고 나서 밑으로 쭉 가라앉고 있었습니다. 무려 육만 원까지 갔었어요. 지금부터 오른다고 해도 무려 삼십 배입니다. 삼십 배. 그래서 이러한 구간들 오지 않을 것 같지만 생각보다 이러한 구간 윗꼭대기까지 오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있을 뿐더러 중간까지 오는 경우는 정말 많아요. 여러분들께서 신규 코인을 분석해 보다 보면 이슈만 좀 붙었을 때 순간적 거래대금이 쏠리게 되면은 아주 열 배 우습게 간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니어프로토콜 밑에 이 거래량인데 거래량이 어떻습니까? 지금 생각보다 생각보다 갈수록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밑바닥에서 요 정도 이 중간대 이상의 거래량이 터졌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다, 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요때만 하더라도 이미 만 원이에요. 지금보다 무려 몇 배 올라된다? 네 배. 사분의 일 가격에서 거래량이 그만큼 터졌다. 이 물량 잡아가지고 올리겠다는 신호죠. 자, 바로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시면 자, 아직도 바닥권이에요. 아직도 바닥권이고 심지어 이 바닥권의 매물대가 굉장히 많다. 소화를 해주고 점진적으로 올라가겠다. 지금 이평선도 간략하게 모아졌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폭등으로 한번 기준봉 쏴주기 시작하면 그 기준봉 눌렸을 때 정말 백 퍼센트 너무나 좋은 매수 타점 들어온다는 거죠. 자, 바로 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그에 앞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일봉 차트 보시면 너무나 환상적이죠. 삼백육십 선 이렇게 내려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기울기를 꺾지 않습니까? 이 기울기 꺾어지면서 바로 삼십일 선 골든 크로스 해주고, 그렇게 되면 이게 무슨 형태다? 정배열. 여러분들께서 귀가 돌도록 들었던 정배열이지 않습니까?
이런 이동평균선들은 자, 기본적으로 차트가 올라가는 강력한 저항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강력하게 계속 올라갈 때도 한 방에 못 뚫어졌죠. 겨우겨우 올라가지고 내려가지고 다시 거래량 터트려 주면서 뚫어낸 거예요. 뚫어낸 건데 이렇게 한 번 뚫어내게 되면 좋은 이러한 강한 저항 같은 경우는 또 강한 지지가 된다. 심지어 그런 구간에 삼십 선까지 있다. 잘 받아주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텔레그램 톡방에서도 전부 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천 원, 이천삼백 원부터는 조금 괜찮다. 이 가격대 모아보시라라고 말씀드렸는데 제대로 된 눌림 주지도 않고 올라가죠. 그만큼 지금 비트코인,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상승이 예견돼 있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도 너무 급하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재료가 확실하잖아요. 지금 재료가 일정이 예견돼 있고 너무 다 퍼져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밑으로 내려가면 다른 사람들 물량을 뺏기게 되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지금부터 만약 투매가 나온다. 특히 비트코인이나 막 그런 것들 투매가 나오면 정말 매수해야 될 절호의 찬스다라는 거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기억해두고 있다가 추후에 무서워서 못 사지 말고 그럴 때부터 조금 조금씩 담아가는 그러한 현명한 투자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니어프로토콜 이제 시작입니다. 아직도 칠 일선 계속 타고 바닥 잘 잡아주고 올라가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이평선 모았을 때, 모아졌을 때 이런 때 사시면 너무나 안전하게 너무나 안전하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드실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 먹을 수 있는 구간들 매주 나오니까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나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먹을 거야. 아, 좋죠. 아주 좋은데 이런 구간도 충분히 충분히 눌렸을 때 그럴 때 가져가셔야 됩니다. 너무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요. 아셨죠? 여러분들이 아닐 것 같아도 이런 곳이 물리게 되면 심리적으로 위축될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죠? 항상 심리가 무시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세력의 기본적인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 니어프로토콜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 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